네, 안녕하십니까. 개혁신학을 읽어주는 남자 개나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벨기에 신앙고백서 제3조와 4조를 중심으로 신구약 66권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벨기에 신앙고백서 제3조와 4조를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자연계시와 특별계시에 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었죠. 자연계시를 통해서, 그러니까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시지만 인간의 마음이 죄로 부패했기 때문에 자연계시만으로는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렴풋이 희미하게 하나님의 흔적을 찾아볼 수 있겠지만 내가 죄인이고 내가 어떻게 구원받을 것인지에 대한 확실한 어떤 지식을 우리가 알 수 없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계시가 바로 특별 계시로서의 성경입니다. 성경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자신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최고의 방법이죠. 그리고 인간이 어떻게 죄인이고 그 죄로 말미암아 어떻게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고 또 그 죄에서 구원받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분명한 지식이 바로 이 특별 계시로서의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신앙과 행위에 있어서 유일의 법칙이다라고 대한예수교 장로회 신조 제1조는 고백합니다. 제가 목사고시 볼 때에 목사고시 그 예상 문제집 바로 첫 페이지에 이 대한예수교 장로회 신조 제1조가 딱 기록이 되어 있었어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니 신앙과 본분에 대하여 정확무오한 유일의 법칙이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12신조는 인도의 12신조, 인도 장로교가 받아들인 12신조, 인도 12신조를 이렇게 약간 변경해가지고 이렇게 우리가 신조로 받아들였는데, 이 인도는 영국의 지배를 받았죠. 그래서 영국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대소요리 문답을 이렇게 축약하고 축소한 신앙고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성경이 신앙과 행위의 유일한 법칙이 된다 라고 하는 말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성경의 권위에 대한 고백이고, 두 번째, 성경의 범위에 대한 고백인데요. 성경의 권위에 대한 고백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이 신앙과 행위의 유일의 법칙이 된다라는 말은 성경의 신적 권위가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성경이 신앙과 행위의 유일한 법칙이 될 수 있는 이유는 뭐냐? 성경의 신적 권위 때문이죠. 성경이 사람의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과 행위의 유일한 법칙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성경이 신앙과 행위의 유일의 법칙이 될 수 있다는 말은 이 성경이 정경이라는 의미죠. 정경.
이 정경이라는 말은 라틴어로 카논이라는 말인데 법칙, 규범, 법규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의 범위는 정확하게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경의 범위는 신.구약 66권이 정경이다라는 거죠. 다른 어떤 것은 정경이 아니다라는 거죠. 카톨릭 같은 경우는, 로마 카톨릭 교회 같은 경우는 이 정경 66권 외에 7권을 더해가지고 73권을 그들의 정경으로 받아들였는데 우리 개신교회는 정확하게 신.구약 66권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자, 베드로후서 1장 20절로 21절, 그 다음에 디모데후서 3장 16절, 우리가 근거 구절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20절로 21절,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여기서 성령의 감동하심 나왔는데 이 감동이라는 것이 데오프뉴스토스입니다. 데오스 하나님, 프뉴스토스 숨을 쉰다. 하나님께서 숨을 쉰 말씀, 숨을 내신 말씀, 바로 그것이 성경인데 이 숨을 내신다라는 것은 생명이 있다라는 거죠. 살아있는 생명에게만 이 숨이 있습니다. 숨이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감동, 데오프뉴스토스, 하나님께서 숨을 내신 말씀, 생명의 말씀이 곧 성경이다라는 거죠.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여기서 감동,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숨을 내시는데 베드로후서 1장 21절에 성령의 감동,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하나님의 감동, 같은 말입니다. 성령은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성령의 감동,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이 성경 말씀이 그래서 신적 권위가 있고 또 우리에게 행위와 신앙의 유일한 법칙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벨기에 신앙고백서 제3조와 4조, 그래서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벨기에 신앙고백서 제3조는 성경의 권위에 대한 내용을 고백하고요. 벨기에 신앙고백서 제4조는 성경의 범위에 대한 내용을 고백합니다. 자, 벨기에 신앙고백서 제3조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의 충동에 의한 것이 아니라 사도 베드로가 베드로후서 1장 21절에서 말한 바대로 성령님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아 말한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이에 따라 우리와 우리의 구원을 위한 그분의 특별한 돌보심 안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종들 곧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명령하셔서 당신의 계시된 말씀을 기록하도록 맡기셨으며 그분은 친히 자기 자신의 손가락으로 율법의 두 돌판을 기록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기록들을 거룩하고 신성한 성경이라고 부릅니다. 예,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 성령님의 감동하심으로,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종들을 통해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명령하셔서 계시된 말씀이다. 그래서 이 성경은 하나님의 신적 권위를 가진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벨기에 신앙고백서 제4조. 그리고 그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 성경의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고백합니다. 자, 우리는 성경이 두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으니 곧 구약과 신약으로 이 책들은 정경이며 이 사실에 대하여 어떠한 이의도 있을 수 없음을 믿습니다. 이 책들은 하나님의 교회에서 다음과 같은 이름으로 수록되어 있습니다. 구약의 책들 모세오경, 즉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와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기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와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 이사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신약의 책들, 사복음서들, 즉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사도행전, 사도 바울의 13서신들, 즉 로마서, 고린도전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데살로니가전후서, 디모데전후서, 디도서, 빌레몬서, 히브리서. 나머지 7개 서신들, 즉 야고보서, 베드로전후서, 요한 1, 2, 3서, 유다서, 사도 요한의 계시록. 그래서 제4조는 성경의 범위에 대한 내용을 고백하는데, 성경책 앞에 펴면 성경의 목록들이 쭉 나와 있는데 왜 이렇게 소모적인 고백을 하고 있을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냥 성경책, 우리가 보는 성경책 앞부분만 봐도 다 기록이 되어 있는데 왜 이렇게 아까운 시간을 들여가지고 이렇게 고백하느냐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벨기에 신앙고백서가 쓰여진 당시 종교개혁 시대 때는 이 어떤 책이 성경인지에 대한 그 논란들이 굉장히 많았죠. 종교개혁자 중에서도 마틴 루터 같은 경우는 야고보서가 복음이 아니라 행위에 관해서, 율법, 그러니까 행위에 관해서 자주 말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서신은 성경에 들어가면 안 된다. 이 서신, 야고보서는 지푸라기 서신이다 라고 말한 이렇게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약 성경 아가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야하고 외설적인 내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건 좀 성경으로 부적합하다 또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성경의 정경 문제, 그러니까 성경의 범위가 어느 책이 바로 성경의 정경으로서 합당하냐에 대한 문제는 종교개혁자들끼리도 이렇게 굉장히 의견이 분분했고요. 또 로마 카톨릭 교회는 좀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이 성경 66권 외에 7권의 책을 구약에 더해가지고 73권이 정경이다 라고 고백하니까 벨기에 신앙고백서 귀도 드 브레는 이런 것들을 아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성경이 분명히 두 부분 구약과 신약으로 구성되어 있고 바로 구약과 신약이 정경이고 이 66권 성경이 바로 정경이다 라고 선을 분명하게 긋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목록가, 우리가 이 악보가 굉장히 오래됐는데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노래로 나와 있는 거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제가 별로 이렇게 노래를 잘 부르지 못해가지고 노래는 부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악보가들이 있어요. 악보들이 있어요. 분명히 나와 있죠. 구약 39권에다 신약 27권으로 성경 66권이라. 자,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일 뿐만 아니라 분명하게 구약과 신약 66권으로 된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래서 이 성경의 권위와 성경의 범위에 대해서 벨기에 신앙고백서 제3조와 4조는 고백하는데, 그러면 성경의 권위와 성경의 범위를 왜 고백하느냐라는 거죠. 왜 이 고백이 이렇게 중요하냐라는 거죠. 이것은 먼저 성경의 권위를 이야기할 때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 바로 성경의 영감교리를 통해서 우리는 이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성경의 영감교리, 어떤 영감이 제대로 된 성경의 어떤 권위를 말해주는 영감교리일까요? 크게 네 가지 영감교리가 있습니다. 기계적 영감, 두 번째 동력적 영감, 세 번째 이원론적 영감, 네 번째 유기적 영감. 자, 이거는 이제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기계적 영감은요, 이거죠. 하나님께서 내가 하는 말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글씨만 받아 적어라 라고 하면 이게 기계적 영감입니다. 너는 사람의 너의 생각, 너의 어떠한 것들을 고려하지 말고 내가 불러준 말만 받아쓰기 해. 기계처럼 받아만 적어 라고 하는 것이 기계적 영감이고요. 두 번째 동력적 영감은요, 이거죠. 하나님께서 내 생각과 내 말을 기록하되 내 생각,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알아서 기록해라는 거죠.
일일이 말은 안 해줄게. 그렇지만 네가 내 생각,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네 알아서 글씨는 너 알아서 써 라고 하는 것이 동력적 영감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신뢰할 수 없죠. 하나님의 말씀. 이게 과연 하나님의 말씀일까? 사람의 생각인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세 번째, 이원론적 영감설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신앙에 대해서만 말해줄 테니까 나머지 네가 알아서 기록해. 지리, 환경, 또 여러 가지 다른 요소들은 너가 알아서 기록하되 신앙의 교훈에 대해서만 내가 너한테 말해줄게. 그러면 어디까지가 하나님의 말씀이고 어디까지가 인간의 말씀, 인간의 말인지 우리가 구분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계적 영감, 동력적 영감, 이원론적 영감, 이거는 바른 영감설, 바른 영감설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렇다고 한다면 정상적인 바른 영감설은 뭘까요? 네 번째입니다. 유기적 영감. 하나님께서 성경 기록자들의 재능, 성격, 문화, 시간, 지적인 능력 등을 유기적으로 전체로 사용해서 성경을 기록하게 하셨다라는 거죠. 이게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로봇으로 짓지 아니하시고 자유의지를 주신 인격체로 지으셨기 때문에 성경을 기록한 인간 저자들의 재능, 성격, 문화, 시간, 지적인 능력을 총체적으로 유기적으로 사용해서 성경을 기록하게 하셨다라는 거죠. 그런데 어떠한 오류도 없이 정확하게 무오하게 기록했다. 그래서 대한예수교 장로회 제 신앙 1조, 대한예수교 장로회 신조 제1조에서 이렇게 고백했죠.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니 신앙과 본분에 대하여 정확무오한 유일의 법칙이다. 오류가 없이 정확하게 기록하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셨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떤 책이 하나님의 말씀이냐? 이렇게 질문하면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성경책 보면 다 아는데 그 목록이 뭐가 중요해서 굳이 이렇게 이 신앙 고백서에 기록을 하느냐? 라는 거죠. 왜 굳이 이런 질문을 하는지, 벨기에 신앙 고백서는 어떤 책이 성경인지 일일이 열거하고 있을까? 이상하게 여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1561년 귀도 드브레 목사가 벨기에 신앙고백서를 작성했을 당시에 로마 카톨릭에 의해서 개신교회는 핍박을 당하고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로마 카톨릭에서 받아들였던 정경은 신구약 66권에다가 플러스 7권의 책을 더했습니다. 토비트, 유딧, 지혜서, 집회서, 바룩서, 마카비, 상하.
예, 이렇게 7권을 더해가지고 무려 73권이 정경이다 라고 하는 말을 했어요. 분명 종교개혁자들이나 정상적인 믿음의 고백자들은 분명 이러한 정경의 문제에 있어서 이 7권의 책은 외경이지만 도움이 되는, 신앙에 도움이 되는 문구들도 있다. 그러나 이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정경 66권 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통일성이 부족하다. 그래서 정경으로 받아들일 수 없다 라고 해가지고 이 정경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카르타고 회의인가요? 397년 카르타고 회의에서 바로 이 정경 66권, 성경 66권, 신구약 성경 66권을 정경으로 완전하게 받아들였죠. 그래서 그리고 왜 이게 중요하냐? 종교개혁자들 사이에서도 이 정경 문제로 갈등이 있었습니다. 마틴 루터, 야고보서가 행위를 강조한다고 하고 그래가지고 지푸라기 서신이다라고 고백했고, 아가서는 너무 외설적이라는 이유로 정경에서 제외해야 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포함되어 있죠. 정경으로 들어있습니다. 종교개혁자들 사이에서도 이 정경의 문제는 의견이 분분했기 때문에 확실하게 정경 문제를 고백했던 것이 종교개혁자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귀도 드브레는 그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신의 신앙고백서, 벨기에 신앙고백서 제4조를 통해서 일일이, 귀찮지만 일일이 성경 66권의 목록을 고백하는 것이죠. 자, 벨기에 신앙고백서 강의, 우리 손재익 목사님의 이 학습자용과 또 제가 나름대로 정리했던 이 정리를 통해서 우리가 네 가지를 오늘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게 중요하죠. 성경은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의 원저자는 그래서 하나님 자신이죠. 그래서 성경은 권위가 있습니다. 그것도 사람의 권위가 아니고 하나님 자신의 권위, 신적 권위가 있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 성경은 신앙과 행위의 유일한 표준이 됩니다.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신적 권위가 있기 때문에 성경이야말로 신앙과 행위의 유일한 표준이 될 수 있다. 카논, 정경이다 라는 말이죠. 그리고 세 번째, 성경은 구약과 신약으로 나뉘죠. 성경의 범위에 대한 고백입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66권을 정경이라 부릅니다.
제가 말했죠. 이렇게 66권 정경의 내용을 일일이 다 고백하는 이유는 그 당시 정경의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게 흘러갔던 시대였기 때문입니다. 로마 카톨릭이 정경의 문제에서 66권 외에 7권을 더해서 73권을 정경으로 받아들였고, 또 종교개혁자들 사이에서도 마틴 루터는 야고보서, 신약의 야고보서와 구약의 아가서를 정경에서 빼야 된다라고 고백했기 때문에 이 종교개혁자들 사이와 또 로마 카톨릭에 대한 입장과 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어요. 이 정경의 범위, 어디까지가 성경이냐라는 이 문제는 굉장히 중요했죠. 그래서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그래서 성경의 권위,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신적 권위가 있는 바로 말씀이 바로 성경이다. 성경의 권위에 대한 말씀, 그리고 그 성경이 구약과 신약으로 나뉘어져 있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66권이다. 그것이 바로 정경이다. 성경의 범위에 대한 고백을 우리가 함께 오늘 나누었습니다. 이 벨기에 신앙고백서 제3조와 4조를 통해서 성경의 내용, 성경이 어떤 책이냐를 들어가기 앞서서 성경의 권위와 범위를 분명하게 우리가 인지해 놓고 성경에 대한 내용으로 함께 들어가 보고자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이 시간에는 제가 그리스도의 능동적 순종, 우리 김재성 교수님께서 쓰신 그리스도의 능동적 순종이라는 책을 정리하고 소개해서 잠깐 영상을 올리고, 또 그 다음 주에 벨기에 신앙고백서 제5조와 6조를 통해서 함께 이렇게 나눠볼까 합니다. 예, 여기까지 개혁신학을 읽어준 남자 개남이 준비했고요. 다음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